예은이 집에 도착하자마자 모든 옷을 벗었는데 그녀는 명수가 침대 밑에서 이 모든 걸 지켜보고 있다는 걸 전혀 몰랐죠. 예은이 욕실로 들어가 샤워를 하는 동안 명수는 갑자기 손을 뻗어 몰래 그녀의 옷을 훔쳤고 그러더니 잘생긴 남자로 변신했습니다. 명수는 거울 속 자신을 보며 정말로 인간이 됐다는 걸 깨달았죠. 명수가 문을 열고 들어가려는 순간 예은도 마침 샤워를 마치고 나왔는데 그녀는 뭔가 이상함을 느꼈지만 돌아보자 명수는 이미 작은 고양이로 다시 변해 있었습니다. 예은은 아무런 이상도 눈치채지 못했고 명수는 매우 애교가 많아서 예은이 잠든 후에는 항상 침대로 기어올라가 그녀를 꼭 안고 함께 잤죠. 뿐만 아니라 한밤중에 명수는 몰래 방을 빠져나와 주변의 모든 것에 호기심을 가졌는데 거리의 자동차 경적 소리에 놀라 허둥지둥 방으로 다시 뛰어들어갔습니다. 예은의 아버지가 소리를 듣고 나왔고 어둠 속의 그림자가 그의 주의를 끌었죠. 다음날 아침 아빠는 예은에게 이 고양이가 어디서 왔냐고 물었는데 어젯밤 집에 도둑이 든 줄 알았다고 했습니다. 예은은 서둘러 친구의 고양이이며 며칠만 돌봐달라는 부탁을 받았다고 설명했고 아빠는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 동의했죠. 예은이 출근한 후 명수는 다시 남자로 변했고 집안을 이곳저곳 뒤지다 마침내 고양이 사료 한 통을 찾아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명수는 갑자기 아빠 방에서 소리가 나는 걸 듣고 호기심에 문을 열어봤는데 아빠가 바닥에 쓰러져 있는 걸 발견했죠. 명수는 겁에 질려 아빠를 업고 밖으로 뛰쳐나갔고 어찌할 바를 몰랐지만 다행히 경비원이 아빠를 알아보고 즉시 구급차를 불렀습니다. 구급차가 제때 도착했고 경비원이 돌아섰을 때 명수는 이미 사라져 있었는데 다시 작은 고양이로 변했기 때문이었죠. 예은은 회사에서 소식을 듣고 병원으로 달려가 아빠가 무사한 걸 보고 마침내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아빠는 누가 자신의 목숨을 구해줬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저녁에 명수는 쓰레기통 옆에서 예은이 돌아오기를 기다렸는데 놀랍게도 그녀가 나타나자 명수는 갑자기 사람 모습으로 변했지만 불행히도 예은은 그를 전혀 알아보지 못했죠. 명수는 수호자처럼 몰래 그녀의 뒤를 따라갔고 예은이 잠든 후 명수도 다시 침대로 기어 올라갔습니다.